김종필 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입니다. 세상 읽어주는 남녀 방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안동욱 미소정보기술 대표와 이보라 변호사 함께 여러분들과 동행합니다. 아, 늘상 그렇듯 먼저 일 부는 안동욱 대표가 내일신문에 아, 인상적인 일면 기사 세 꼭지를 선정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세 꼭지 내용은 삼월 삼십일자 올린 제목은 이렇습니다. 커진 대만 반도체 존재감, 설계, 제조, 패키징, 공급망 우수라는 제목으로 산업팀 이재호 기자가 올린 기사입니다. 두 번째는 삼월 삼십일일 금융팀 성홍식 기자가 올린 기사인데요. 상반기 중 자발적 합승 서비스 허용. 예. 세 번째 꼭지는 제목은 이렇습니다. 사칠 사월 칠일 재보선 사전투표 중도층 선택 주목 이라는 제목으로 정치팀 박준규 기자가 사월 이일자 올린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동욱 대표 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동욱입니다. 네, 또 이 주 만에 찾아뵙게 됐는데요. 음, 아직은 좀 조심해야 될 좀 시기이긴 하지만 우리 또 다 같이 한번 이 벚꽃 휘날리는 나들이 하면서 이렇게 좀 즐거운 트레킹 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laughs>
<laughs> 아니, 정부 방침에 역행하는 듯한 <laughs> 정부가 거리를 두자고 하는 판국에 예, 나들이 가자고 선전을, 선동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선전하는 분위기.
네. 아, 말로라도 좀 이렇게 좀 대, 대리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 좀 만들어 가죠.
자, 예, 취지에 공감하면서 시작합시다.
네. 네. 어, 대한민국이 반도체 뭐 생산 국가 이런 거에 가장 선두적인 국가라는 자부심이 있고, 또 특정 몇 개 기업이 전 세계에 일, 이위를 다투는 국가로 저희는 이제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만도 거기에 못지않은 기업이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이쪽 비슷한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 알고 있는 기업 이름도 여기 나오긴 하는데, 사실 그 대만이 반도체에 대한 존재감이 수년 전부터 어, 굉장히 급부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반도체는 어떤 시장인지에 대해서 이 기사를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사전에 좀 뭔가 정보를 좀 드리고자 어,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아이디엠이라고 해서 이제 설계와 생산 공장을 갖고서 설계까지 있고 공장이 있고 전체를 다 할 수 있는 이제 아이디엠, 그리고 이제 팹리스라는 게 있거든요.
어이, 좋습니다.
사실은 그 생산 라인, 생산 라인을 가지려면 수조 원, 수십조 원의 어떤 그런 설비 투자비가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설계는 잘하지만 공장은 어, 음소거 목소리 들리시죠? 잠깐.
예, 음소거가 돼 있어가지고요.
네, 잠깐.
예, 음소거 한 건 아니죠?
네. 그래서 공장 없이, 네, 끈 건 아닌데 자동으로 잠깐 끊겼습니다.
예.
네. 그래서 공장 없이 설계만 한다. 퀄컴이라든가 애플 이런 곳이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는 설계를 하지 않아. 너네가 설계도 주면 내가 만들기만 할게. 이게 이제 파운드리 어, 분야거든요. 그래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이 부분에서는 전 세계 선두를 이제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설계, 제조, 패키징, 테스트에 이르기까지 공급망이 잘 형성된 그 대만의 시장이 굉장히 큰 존재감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반도체 생산액 뭐 오조, 오조 달러, 대만 달러, 어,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 보시면 파운드리만 보면 티에스엠씨가 전 세계 오십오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이 삼성전자, 그 다음도 이제 대만이에요. 유엠씨. 그래서 이 설비 투자라든가, 어, 이 각 공정에 대해서 어떤 투자하는 내용들, 그리고 매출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십이 조의 역대 최대를 지금 구가하는 게 지금 대만의 저력입니다. 그래서 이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 년 매출이요, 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지난해 오십사 점, 어, 오십사 퍼센트에 이르릅니다. 그에 못지않게 설계 분야까지도, 어, 사 위를 기록하는데, 이 미디어텍이란 퀄컴, 브로드컴, 엔비디아, 그다음에 미디어컴이, 아, 미디어텍이 이제 사 위죠. 이제 설계 분야까지도 굉장히 어떤 선두주자에 이르는 상당한 저력을 보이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미디어텍 매출이 삼천억 대만 달러로 전년도 대비 삼십 점 팔 퍼센트. 거기에 이제 패키징 테스트 분야까지, 그게 에이에스이, 에스피아이엘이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자제품 생산 전문업, 어, 거기에 첨단 패키징 분야까지 진출해서 반도체 생산액이 이천이십 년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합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어, 파운드리 전체 생산액의 절반을 차지하는 엄청난 초강대국이 좀 되어 있어요. 사실 우리가 삼성이 무조건 일 등 하는구나라는 어떤 안, 안도감보다도 대만의 커지는 역량과 앞으로 이제 지금 자동차가 반도체 산업이 되고 있거든요. 자동차에 투입되는 반도체가 지금 물량이 부족해서 자동차를 생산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러 있는데, 대만의 추격, 삼성이 전체 공정에서 아우르는 어떤 그 경쟁력, 이 부분을 조금 견제하면서 동반 성장하는 모습까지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두 번째 꼭지로 갑시다.
네, 앞으로 좀 다양한 기술의 진보와 산업의 발전 때문에 우리 주변의 어떤 생활이 많이 바뀐다는 거는 아실 거예요. 특히 이제 플랫폼 시장에서 이미 그 사회 여러 생활 속에 깊게 침투해 있는데, 근데 이제 보시면은 합승, 우리가 좀 굉장히 익숙한 단어죠. 근데 언젠가부터 합승은 불법 이랬는데 다시 합승 허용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도 이게 뭔가 하고 재밌게 기사 읽었는데 이겁니다. 이제 반반 택시. 그러니까 플랫폼 어, 서비스를 기준으로 해서 어, 자발적으로 택시 동승을 유도하는 앱이 나오고요. 요금을 반반 내는 반반 택시가 이제 곧 어, 서비스 허용이 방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가 뭐냐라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장 어, 부장관은 십 차 뉴딜 관계 장관회의에서 산업단지 및 모빌리티 분야 이십일 개 혁신과제를 이제 공개를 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앱미터, 이거 좀 생소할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여러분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차량 미터기를 우리가 다소 의심하는 부분이 있었고 이거를 또 불법으로 개조해서 사실 외국인 관광객들한테 어, 바가지를 씌운다거나 하는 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앱상에서 지피에스 기반의 어떤 그 거리를 직접 승객한테 알려줌으로 인해서 어, 신뢰를 쌓는 그런 앱미터기 도입이 이제 확대가 되고, 그리고 플랫폼 가맹 사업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된다라는 뉴스가 함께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가 앞으로 보편화되려고 하면 사실은 정교한 지도 서비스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밀 도로 지도의 공개 범위가 확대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정밀 지도를 일반인이 좀 이렇게 어, 접근 가능하게 하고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 기업들이라든가 단체에 어, 협업할 수 있는 모델을 또 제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정부가 꽤 많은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 어, 유턴 기업이나 등에 대한 산업단지 내에서의 맞춤형 입지 공급을 확대 허용하려고 산단이 신산업 성장의 기반이 되도록 임대 요율 기간들을 개선한다 해서 이러한 다양한 산업단지의 어떤 그런 그 지원을 확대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이제 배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산학이 연계가 돼서 혁신파크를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범 대학이 선정이 됐었, 됐는데요. 기업의 어떤 그 도움으로 인해서 학교 내에서 산학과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다양한 파크를 조성하는 계획이 어, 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융화업종 유치를 위해 창원 수소산업, 오송 헬스케어, 그리고 오 개 국가 산다 방역 업종 등의 입주도 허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뉴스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땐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날아다니는 드론, 뭐 이렇게 하늘을 이용한 어떤 그런 그 대중화된 교통수단, 이게 시범 서비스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리고 삼십오 년에 본격적인, 어, 대중화 서비스에 도입하기 위해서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자, 이런, 어, 정거장 플랫폼이 이제 오픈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바라보는 모든 산업 분야에 대한 다양한 의사결정을 지금 최근에, 어, 뉴딜 관계 장관 회의에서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이번 이반 이 분기, 지금 일 분기가 끝났는데 이 분기는 우리 경제를 본격적인 회복세로 안착시켜야 할 시기로, 어, 보고 경제 개선의 흐름을 공고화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 가지 로드맵을 혁신 과제로 다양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안동욱 대표가 현재 그 중소기업 씨이오라 경제에 관한 정보를 정확하게 진단해주고 있습니다. 예, 다음 세 번째 꼭지로 갑시다.
네. 뭐 지금 가장 핫한, 그리고 우리 서울과 부산의 어떤 얘기긴 하지만 정부나 각 그 당에서도 지금 뭐 초점, 그 가장 관심의 초점이죠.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궁금해하는 내용이긴 한데, 자, 정말 열심히 두 분이서, 어, 파란 옷과 하얀 옷을 입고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며칠 전 기사다 보니까 제가 오늘 기사를 보니까, 어, 마지막 날 투표 기준으로 열두 시에 십삼 점 육삼 퍼센트 재보선 최고치를 과연 경신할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의 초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죠. 민심이 약간 두 개로 나눠지는데, 어, 한번 정권을 심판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또는, 어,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 여당에 좀 힘을 실어줘야 된다. 그래서 안정적인 어떤 그 분위기로 가야 되느냐에 대한 의견이 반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도층의 선택이 이제 관심이 집중인데요. 이게 보시면 좀 특이합니다. 이십, 삼십 대가 예년과 달리 보수 진영 후보를 지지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저도 이제 기사를 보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전투표가 진보진에 유리하다라는 공식이 깨짐이, 깨질 것 같다라는 지금 조짐이 보이는데, 그러면 사전투표율과 총투표율이 어느 정도 올라갈지가 주요 관전 포인트면서 보수 진영이 우세한 것으로 나온 여론조사가 결과가 끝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사월 칠일 이후에 어, 포스트 사, 어, 사월 칠일 정세는 어떻게 달라질까에 대한 관심의 초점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최근에 뭐 당대표의 선거가 항상 화두로 이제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 투표 마치셨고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 등 여야 대선 주자들이 사전투표로 이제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표몰이를 이렇게 좀 분위기 만드시는 거죠. 더불어민주당 입장이 이렇습니다. 핵심 지지층이라고 사십 대를 판단하고 있고요. 거기서 삼십 대, 오십 대의 투표를 끌어올리는 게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이전하고 다르게 국민의힘의 입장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 거기서 뭐 비롯한 불공정에 대한 고개. 요새 이십, 삼십 대들은 저희 뭐 직원들도 이십, 삼십 대가 굉장히 많은데 공정했느냐 공정하지 않았느냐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회사 내에서도 그렇고 다양한 의사 결정을 할 때 뭐 나이가 드신 분이냐 젊은 사람이냐 보다 지금 현재 공정하느냐 불공정하느냐를 이십, 삼십 대가 판단하는데 지금의 표심, 이십, 삼십 대의 표심은 국민의힘한테 힘을 실어준다라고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국민에 대한, 국민의힘에 대한 어떤 지지보다는 민주당에 대한 심판을 하기 위해서 민주당을 찍지 않겠다는 의지가 강한 그 반대 심리에 대한 이십, 삼십 대를 투표장에 불러들이는 게 정권 심판론에 불을 지필 수 있다라고 어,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예, 예, 수고하셨고요. 조금 전에 우리 안동욱 대표가 소개한 기사는 사월 이일자 석간에 나온 기사이기 때문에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최종 사전투표율은 이십 점 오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역대 재보선 중 최고치였습니다.
오, 네.
어, 그걸 조금 더 보충해서 반영하고요. 자, 우리 안동욱 대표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사월 칠일 날 수요일 날, 오늘은 월요일 오후 두 시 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 예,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그 재보궐선거 본투표가 있습니다. 아, 저희는 주권자를 늘 강조했듯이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투표장에 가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후보, 뭐 정당을 포함하여 있으면 자유롭게 자주적 의사를 표출해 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 예, 오늘 일면 기사 세상을 읽어주는 남자, 매력적인 남자, 예, 우리 안동욱 대표 늘, 예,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하는 노력 고맙습니다. 자, <laughs> 아니 뭐, 아니 외압을 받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우러나서 하는 멘트인데 매력적인 남자, 미소가 더 매력적인 회사를 이끌고 있는 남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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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함도 있는 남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점점. 네, 네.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일 분 순서 마치겠습니다.